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리산이 있는 경남 하동의 58세 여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여성은 중국 교포신데요. 중국에서 결혼해서 딸을 하나 두고 이 한국에 오셔서 남편과 함께 경남 하동으로 오셔가지고 중국집을 운영하셨다고 그럽니다. 6년 전에 사별하고 지금은 홀로 계신데 설상가상으로 이 투자를 잘못해서 이 중국집도 날려먹고 지금은 중국집 식당에서 일을 하고 계신 여성입니다. 사연을 들어보니까 안타까운 그런 사연들도 많고, 하지만 이 나이도 아직 한창이시고 해서 충분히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이 여성분의 사연을 잘 듣고 나하고 좋은 인연이겠다 싶은 남성분이 계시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살고 계신 데는 어디신데요?
이 경남 하동이요.
아, 하동.
예.
아유, 좋은 데 사시네요.
아, 안 좋아요.
아, 좋은데. 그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지금은 67년생이에요.
아, 그러면은 59세신데.
예.
아, 뭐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사별이요.
얼마 됐어요, 사별하신 지?
연 6년째 가네요.
아, 6년.
예.
원래 저기 하동이 고향이세요? 아니면은 뭐, 아, 그 들어오신 거네요, 하동으로.
아니에요. 예, 이사를 왔어요.
언제 오셨어요, 하동으로?
저 한 10년째 그 되네요.
아, 그러면 하동에서 사별을 하셨네요.
예.
아, 뭐 귀농을 하신 거예요? 귀촌 같은 거.
아니고 그냥 여기 이사 와다 보니까 그냥 와서 뭐, 예, 식당,
아, 그 선생님 목소리는 이 한국 분이 아닌 것 같는데.
예, 저기가 우리가 이제 교포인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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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7년도에 왔거든요.
예, 중국 교포. 그 중국 교포 맞죠?
예, 예, 예.
아, 97년도에 결혼해가지고 여기 들어오셨어요.
예. 예, 와가지고 지금 사별했어. 혼자 있고, 딸은 시집 갔고,
아, 딸 하나 있어요?
예, 시집 갔어요.
아, 그럼 지금은 하동에 혼자 계시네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어떤 일을 하세요, 선생님?
그냥 식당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식당에서, 뭐, 알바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아, 그냥 내가 하다가 그냥 일만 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하기 힘들어가지고.
예.
예. 그냥 일해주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보니까 사별하신 지 한 6년 정도 되셨잖아요.
예, 예.
근데 그동안에는 뭐 사람을 만날 생각을 안 하신 거예요?
사람은 그러니까는 누구 소개하긴 하는데 그러니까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
아, 소개는 몇 번 받았는데,
예. 언니들이랑 소개한 사람 있어요.
아, 근데 마음에 드는 분이 없었어요, 그동안에.
뭐 예, 그렇죠.
중국에 있을 때는 어디 사셨어요?
연변이에요.
아, 연변에.
예예.
근데 선생님, 이제 목소리가 이 한국 사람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저는 좀 예민해가지고 금방 알아볼 수 있었는데, 보통 사람은 말씀 안 하시면은 중국에서 오신 분이라는 걸 모를 것 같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계속 경상남도에서만 살아 가지고.
예.
예예.
아, 그래도 저기 한국말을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뭐 회사도 다니고 뭐.
아, 그럼 저기 선생님, 그 어떤 남자분을 만나고 싶은지 그 이상형, 선생님 이상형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예. 이상형이요?
예.
어 글쎄요. 음.
글쎄요라고 하지 말고 이상형을 얘기해야 뭐 그 이상형을 맞춰서 제가 소개를 드리지.
그러니까 내보다 그래도 나이 몇 살이 이상이어야 되겠죠. <laughs>
예, 몇 살, 이제 나이는 몇 살 많은 사람, 한 몇 살까지 많아야 돼요?
뭐 한 예. 한 서너 살하고 그 뭐 한 그냥 70살 밑에만 안 될까요?
아, 70살 밑에만 돼요?
예.
예.
70살 이상도 있어요?
아, 70살 이상도 있고 90세도 있어요. <laughs> 아, 나이는 별로 상관 안 하시네, 보니까.
<laughs> 아. 아니 그냥 뭐 노후에 무슨.
그러니까 나이는 별로 상관 안 하시죠?
그러니깐요. 사람 착하고 뭐 꼭 여자를 잘 생각해 주고.
예. 예. 잘 생각해 주고, 돈도 좀 많고,
예. 경제도 좀 있고. 예. 경제도 있고 뭐.
어, 그러니까 돈도 좀 많고, 어,
예. 그냥 뭐 노후에 무슨 둘이 살 수 있는 정도로 해 가지고 너무 내가 뭘 잘못해 가지고 다 무슨 어디다 투자한 걸 잘못해 가지고 다 날아갔어요.
아, 투자를 잘못해 가지고, 나이는 상관없고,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고, 아, 그런 분을 찾으시네요.
예. 예.
그죠?
예예예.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돼요?
키가 안 커요. 1m 50 정도요.
몸무게는요?
50kg 안 나가요.
아, <laughs> 그럼 49kg 나가네요.
<laughs> 예예.
그죠?
그냥 50kg 가까이요.
아, 조그마하신 분이시네, 보니까.
예. 그냥 키가 작고 예예 왜소해요.
어, 얼굴도 좀 동안이세요?
<laughs> 그냥 뭐 <laughs>
<laughs> 그래요?
예.
예. 취미생활 같은 거는 뭐 따로 하는 게 있어요? 취미생활.
취미 생활은 취미생활은 원래는 이제 뭐 혼자 그냥 수영하러 가 봤는데 너무 멀어 가지고 하동 시내로 가면 예.
어.
그냥 뭐 혼자는 다 다닐 데가 없으니까 못 가고 뭐 그래 있어요.
아. 그 주로 뭐 시간 날 때는 좀 심심하겠네, 혼자 계시니까.
네. 그래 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낚시도 좋아하는데 네, 스킨스쿠버 이제 다이브 장비도 있는데요.
예.
저 산 지 오래돼 가지고 예, 장비만 있고 그것도 뭐 짝이 있어야 들어가는데 짝이 없으면 못 들어가거든요, 물속에.
아, 스킨스쿠버. 예. 아, 그래. 그 스킨스쿠버 잘하는 남자 만나면 되겠네.
예. <laughs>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가 봐요.
<laughs> 바다를 좋아해 가지고 낚시도 잘해요.
어. 아, 낚시도 좋아하고.
거기 예.
아, 그래. 아이고, 그 저기 하동은 그 또 바닷가 나가려 그러면 또 가깝잖아요.
한 40분 나가면 돼요.
40분 안 걸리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쪽으로 남해 쪽으로 가려면 한 40분 되더라고요.
그래요.
예.
아, 낚시를 좋아하시네 보니까.
예, 그냥 이제 바다를 좋아하니까 바닷가 예.
아. 요리 같은 것도 잘해요? 음식 같은 거?
음식을 그러니까 내가 식당 하다 보니까 음식은 내가 다 해요.
아, 그래도 저기 중국 음식하고 조금 다른데 한국 음식을 잘하시는가 봐요.
그러니까 손님들 지금 여기 중국집 짜장면, 짬뽕 이런 거 만들거든요, 제가.
아, 그런 거 하세요?
예, 식당을 하다가 내가 지금 너무 잘못 투자를 해 가지고 싹 다 날려 먹고 지금 내가 이거 여기 있어요. 그래 가지고
그래, 중국집 식당에 지금 다니고 있네요.
예, 식당 해요.
직접 운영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여기서요. 운영했다가 내가 말하잖아. 운영했다가 이거 다 날라 먹었다고.
아.
잘못 투자하는 바람에.
그래, 식당에 지금 다니고 있네요.
이 식당에 내가 하는 식당에 주방에 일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뭐 짜장, 짬뽕, 뭐 탕수육, 뭐 간짜장, 뭐 볶음밥 이거 다 내가 만들거든요.
어. 예.
예.
아, 그래, 저기 나중에 사람 만나면은 저기 중국 음식 이런 거는 실컷 먹을 수가 있겠네.
예. 여기 내가 하니까 뭐 많이 먹을 수 있지요. <laughs> 음.
<laughs> 그래요. 아, 선생님, 그래, 저기 이 사별하시고 외롭게 이렇게 혼자 또 일도 하시면서 이렇게 사셨는데 제가 좋은 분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예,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찾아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예. 예. 예예. 네, 감사합니다.